반갑습니다. 그 부처, 부처님께서 그 입멸하신 이후에 그 제자들이 어, 칠엽굴에 모여서 일 차 결집을 하죠. 그 결집의 의미가 딴 건 아니고 부처님께서 본인들의 스승이 이제 어, 입적, 그 입멸을 하셨으니까 그동안에 사십오 년 동안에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잊지 않기 위해서 제자들이 칠엽굴 안에 모여서 어, 서로 암송을 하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우리가 생각하는 종이나 그런 데다가 어, 기록을 남긴 것이 아니라 그 제자들이 모두 다 암송을 했기 때문에, 외웠기 때문에 그 외운 바를 한 명씩 돌아가면서 얘기하면서 어느 때에 부처님께서 이러이러한 말씀을 하셨다 하면 다른 사람들이 그 암송하는 것을 듣고 혹 오류가 있으면 아, 이제 서로 그 교정을 하는 그런 의식을 치렀죠. 근데 부처님이 입멸하시자마자 이제 결집을 했으니까 그때 당시에는 어, 기억하시는 제자들이 많고 하니 에, 오류가 이제 극히 드물고 또 오류가 있다 하더라도 그걸 교정하면 되니까 그렇게 흘러왔는데 어, 한 오백 년 이후에 돼서 두 번째 결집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결집을 잘 마치고 났는데 문제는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제 그것을 배우는 제자들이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어, 일반 재가자들한테 설명하기 위한 방법이 필요한데 방법은 다양하겠죠. 부처님의 말씀을 잘 정립해서 체계화시키는 방법은 어, 우리가 그 흔히 하는 말로 교리를 만들어서 교리 체계를 정립해서 어, 그것을 제자들이나 아니면 재가자들한테 설명을 하는 방법이 가장 편안한 무난한 방법인데, 문제는 교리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께서 이러이러한 체계로 어, 내가 이야기한 바를 정리를 해라라고 하신 말씀이 없거든요. 그러니 우리가 알고 있는 교법, 교리 체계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바가 아니라 그 이후에 제자들이 부처님의 말씀을 좀 이해하기 쉽게 제대로 전달하기 위한 방법으로 취한 거거든요. 그러니 그 교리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다양하겠습니까? 그래서 교파라고 하죠. 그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부처님의 말씀을 이제 다양한 방법으로 해석하고 전달하려는 체계를 갖추려다 보니까 어, 교파가 생겨요. 교파. 그거를 너무나 많이 생기다 보니까 그 부파불교, 파가 여러 개로 나누어졌다라는 뜻으로 이제 부파 불교 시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설일체유부가 있습니다. 설일체유부. 일체는 유, 있을 유자, 어, 일체는 존재한다라는 것을 설하는 부파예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 부처님의 가장 큰 핵심은 삼법인이고, 삼법인의 첫 번째가 제행은 무상하다. 모든 일체법은 무상하다. 항상 하지 않고 항상 변화한다. 변화한다는 얘기는 그 모습 그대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배워왔는데, 설일체유부, 그러니까 부파불교의 한 부파인 그 일체유부에서는 그 제목 자체가 일체는 유, 존재한다는 것을 설하는 파잖아요. 거기에서 대표적으로 주장하는 바가 어 뭐냐면은 삼세실유, 어, 법체항유. 삼세는 과거, 현재, 미래는 실제 존재하고, 법체항유, 일체법은 항유, 항상 있다, 존재한다라는 것을 주장하는 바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의 교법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에, 설일체유부에서 주장하는 삼세실유 법체항유라는 그 말 뜻만 어, 듣고선, 아, 부처님 법이랑 너무 모순된다, 상반된다. 부처님께서는 일체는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변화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상반되는 주장이 아니냐라고 이렇게 오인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실제로 그런 건 아니고 어, 제행무상과 절대 위배되는 바가 아니죠. 제법이라고 하는 것은, 일체법이라고 하는 것은 삼세에 걸쳐서 항상 존재한다는 뜻인데, 삼세실유라는 것이 우리가 대승불교의 가장 큰 대표적인 사상이 공사상이라고 합니다. 공하다. 어, 과거도 공하고 현재도 공하고 미래도 공하고, 과거, 현재, 미래는 없다라는 얘기죠. 왜냐? 과거는 지나가서 만난 적이 없고, 어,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체험할 수 없고, 어, 현재는 계속 변화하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에 살고 있다 하지만은 그러면 하-, 현재를 그 바늘로 꼭 집어봐라. 어디가 현재야? 찍는 순간에 벌써 일 초, 이 초 지나가 버리니까. 근데 이 설일체유부에서 주장하는 삼세실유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체험하는 것은 그때 그 당시에만 존재하는 거지, 어, 다 지나가 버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과거를 체험했다라고 지금 이 순간 얘기하지만 어제가 과거잖아요. 어제가 과거니까, 아, 무슨 소리입니까 스님? 어제 내가 분명히 어제 일을 다 기억하고 내가 다 경험했는데 왜 과거는 만난 적이 없다고 합니까? 그거는 지금 이 순간 얘기하는 것뿐이지 어제라고 하는 것은 나의 기억 속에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 어, 과거를 체험해 볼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어제로 타임머신 타고 가야 되거든요. 갔다고 해서 체험하는 게 아니에요. 가는 그 순간 그거는 가기 전에는 과거라고 표현하지만 가는 그 순간 뭐가 되죠? 현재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 과거는 지나가 버렸기 때문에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체험을 했다라고 표현할 수 없어요. 우리는 그냥 머릿속에서 기억이 있으니까 어제의 기억, 일 년 전의 기억이 있으니까 기억 속에 생생하니까 내가 어, 몇 년 전에 어떤 날에 어느 장소에서 이런 이러한 일이 있었지라고 기억하기 때문에 나는 지금 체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뿐이지 결코 체험하는 게 아니죠. 미래라고 하는 것도 말은 미래라고 하지만 내일이 온다. 맞는 말이죠. 근데 내일 어, 월요일 날이 도착하면 날이 밝아오면 그날은 현재거든요. 음, 그러니 미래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오지 않았기 때문에 체험할 수가 없죠. 들어오셔도 됩니다. 음. 그러니 설일체유부에서 주장하는 바는 딴 게 아니라 삼세는 실제로 존재하는데 존재한다는 그 의미 밑바탕에는 그때 그 당시 그 찰나에 존재하는 것뿐이지 실제로는 어, 우리가 체험했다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다. 음, 그런 말이죠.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하나의 요리라고 생각을 하면 어, 요리, 요리는 재료가 있어야 되고 또 뭐가 있어야 되죠? 양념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을 먹고선 그 음식을 어떤 재료를 썼는지 또 어떤 양념을 썼는지 어떤 순서로 이렇게 어, 이 요리를 만들었는지를 그 미각이 좀 뛰어난 사람들은 음식 먹고선 알아차리지 않습니까? 그 체험은 그때 그 순간에만 있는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서 음식 다 먹고 나서 머릿속에서 아, 이, 이 음식이 어떤 재료를 써서 어떤 양념을 썼구나라고 머릿속에 떠올리는 것은 음식을 떠올리는 게 아니라 음식을 구성한 그 요소를 기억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의식 자체를 구사론에서 유식에서는 오이백법, 오이칠십오법 그렇게 분해를 해가지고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눈앞에 펼쳐지는 이런 세상은 하나의 요리라고 보고 그 요리가 구성하는 바는 오이칠십오법 또는 오이백법이라고 하거든요. 그거의 하나하나의 요소가 이루어진 모습이다. 그러니 설일체유부에서 주장하는 삼세실유, 법체항유, 일체법은 존재한다라고 했을 때의 일체법은 그 요소 요소를 얘기하는 오위 칠십오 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말은 오위 칠십오 법 자체 요소는 존재하는데 그 존재하는 요소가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이 세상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이 세상이 달라진다는 얘기는 이 세상을 요리로 표현했잖아요. 같은 재료, 같은 그 양념을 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버무리냐에 따라서 다양한 요리가 생기듯이 재료는 같은데 양념은 같은데 어떤 방식의 요리사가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서 음식 이름이 달라지고 임-, 음식 모양이 달라지잖아요. 음, 그렇게 본 거예요. 그러니 설일체유부에서 주장하는 바가 우리는 이 세상을 어떤 방식으로 존재한다라고 인식하느냐, 시간으로서, 그 다음에 공간으로서. 어. 근데 보면 공간이라고 하는 것도, 어, 부처님 그, 그 경전 안에 보면 공간을 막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 가장 더 이상 쪼개지 못하는 크기를 그 경전에서는 극미라고 그래요. 극미. 극미라는 단어를 쓰는데 극미가 여러 개 모이면 그거를 미취라고 표현해요. 미취가 모이면 금진, 금진이 여러 개 모이면 수진, 수진이 또 모이면 토미진, 토미진, 양모진, 우모진 막 이렇게 크기가 점점점 커지죠. 어, 양모진에서 이제 경유진까지 가면 그때서야 우리 안근 눈으로 보여지는 이런 모습, 형태를 띌 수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 에, 그 설일체유부에서 생각한 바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을 공간적으로 계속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 계속 쪼개진다는 겁니다. 그러니 말은 극미라고 표현했지만 극미조차도 계속 쪼개면 이름 붙여지지 않는 크기의 공간이 계속 생겨나니 언제까지 이걸 쪼갤 수 있느냐는 겁니다. 시간도 똑같다는 거예요. 시간도. 시간도 계속 계속 쪼개는데 우리가 현재라고 하지만은 현재가 어딨냐라고 바늘로 꼭 찝어라 할 때 어느 누구도 현재를 찝을 수가 없거든요. 다만 표현은 그렇게 하죠. 과거와 미래 사이에 그 중간 어느쯤에 현재가 있다라고 말로는 표현할 수 있지만 어, 시간을 계속 쪼개고 쪼개고 쪼개면 부처님 경전에서는 그것을 가장 작은 단위의 시간을 찰나라고 그래요. 찰나. 그러니까 찰나가 어느 그 시간적 그 크기가 있는 게 아니라 시간적 크기를 잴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찰나라는 표현을 쓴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 찰나가 많이 모여서 우리가 일 초다, 뭐 일 분이다, 그렇게 십 분이다, 한 시간이다, 그렇게 크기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 설일체유부에서 생각하는 바는 어, 우리가 존재한다라고 체험한다라고 말은 하지만 그것은 어, 어느 때 그때 그 장소, 그때 그 시간에만 존재할 뿐이다. 그리고 그것을 구성하는 오위 칠십오 법, 그거의 하나하나의 요소만 존재할 뿐이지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이 음식은 계속 변한다는 거예요. 이 일체법을 어떻게 버무리느냐에 따라서 세상 모습이 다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그거를 하나의 말로 표현하기를 물불천론, 물질은 불천, 어, 변화하지 않는다. 사물은 흘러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물은 흘러가지 않는다. 그 말은 무슨 얘기냐? 우리가 눈에 보고 있는 그 물건은 그때 그 장소에만 그 모습으로 존재하는 것뿐이지 시간이 지나면 다른 모습으로 변한다는 거예요. 내가 기억하고 있는 어떤 변하지 않는 설사 물건이 있다 하더라도 나는 그렇게 느낀다 하더라도 그 물건은 볼 때 그 시간 그 장소에만 그 모습으로 있는 것뿐이지 시간이 지나면은 변화한다. 그게 물불천론의 그 핵심 요소죠. 그러니까 이 세상을 하나의 요리로, 그러니까 그 설일체유부에서 비유를 들었을 때 이 세상은 하나의 요리라고 표현한 거예요. 요리를 어, 어떠한 재료, 어떠한 양념을 가지고 만드느냐 하는 주체가 누구, 누구죠? 내가, 내가 오위 칠십오 법을 어떻게 버무려서 어, 나타내느냐에 따라 이 세상이 달라진다고 본 거예요. 어, 그러니까 설일체부의, 일체유부에서 주장하는 바는 일체법이라고 하는 것은 오위 칠십오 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요소 요소는 분명히 존재하고 그 오위 칠십오 법을 버무리는 주체인 내가 이 세상을 어떻게 버무리느냐에 따라서 세상이 달라진다. 요리가, 새로운 요리가 하나하나 생겨난다. 그러니 이 세상을 화엄경에서도 무슨, 무슨 말을 하느냐, 어, 일체유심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일체유심, 일체유식, 나의 식에 의해서 이 세상이 이루어졌다라고 화엄경에서 표현하는 바가, 이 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 오위 칠십오 법을 얘기하거든요. 오위 칠십오 법을 뭉뚱그려서 표현하기를 의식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의식, 우리의 의식이 전변한다. 예, 전전이 변한다는 뜻이거든요. 이 세상은 식의 전변이다라는 말을 써요. 예, 우리 눈앞에 펼쳐진 이 새로운 모습들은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 눈앞에 펼쳐지긴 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식, 의식의 전변이다. 왜 앞에 전자, 전전이라고 하는 전자를 쓰느냐? 변화라고 하는 것은 한순간에 갑자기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어, 전조가 있어야 돼요. 어, 어떠한 생각의 변화에 의해서 그 변화를 발판으로 다음의 변화가 있는 것이지 아무런 준비가 없이 갑자기 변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전변이라는 말을 써요. 전이라고 하는 것이 그 한자로 되어 있지만은 그를 딱 부러지게 한글로 표현할 만한 사실 그 방법이 그 마땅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산에 오르기 위해서는 첫 발자국이 분명 필요하죠. 산 저 정상에 오르기 전까지는 그 밑에 저 밑에 그 매표소에서 한 발자국을 떼어야만 그 한 발짝을 발판으로 두 번째 발자국, 세 번째, 열 번째, 천 번째 발자국을 떼어야 등산을 해서 산 정상에 오르는 것처럼 내가 산 정상에 올랐다 할 때는 어, 그 이면에 얘기하지 않은 바가 다 있죠. 차 끌고 저 어, 매표소 앞까지 와야 되고 주차장까지 와야 되고 주차장에서부터 한 발 한 발 걸어 올라왔다라는 말을 다 생략하고 아, 내가 뭐 지리산 천왕봉에 올랐어. 그렇게 말 한마디로 딱 내뱉는 거죠. 지리산 천왕봉에 올랐어. 그러면 사람들이 다 알죠. 아, 거기까지 차 끌고 갔다가 저 밑에서부터 한 발 한 발 걸어 올라갔구나 라는 거를 설명하지 않아도 사람들은 다 압니다. 어, 아는 이유가 어, 그거를 빼놓고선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식의 전변이라고 할 때의 전이라는 말이 그거예요. 변하기는 변하는데 그냥 한순간에 갑자기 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지금의 변화가 있을 수 있는 새로운 그, 그 전이 변화가 있었다는 거죠. 그 변화를 발판으로 지금의 새로운 변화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전변이라는 말을 쓰죠. 식의 전변이라는 말을 그 왜 그 언급을 했느냐? 다음 시간에 설명하는 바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까르마, 업에 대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어, 잠깐 그, 어, 그 기본적인 것을 설명하자면 우리가 까르마라고 할 때 제가 그랬어요. 고대 인도에서는 까르마라는 말을, 업이라는 말을 아무 때나 붙이는 게 아니라 제사의식, 제의식에서 하는 모든 행위를 까르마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까르마는 반드시 결과가 나타나야만 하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하는 그런 의식이나 행위나 그런 것을 까르마라고 붙이지 않고 고대 인도 사회에서는 사문이, 어, 바라문이 어, 특정한 장소에서 특정한 의식을 통해서 행해지는 것들을 까르마라고 했어요. 까르마라고 붙이는 이유는 그런 행위를 하면 반드시 결과가 나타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는 고대 인도의, 인도 사회에서, 인도의 수행 체계에서 설명하는 바고, 시간이 지나서 우리가 이제 중국을 거쳐서 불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올 때 이 까르마를 쉽게 설명하고자 하다 보니까 비유를 뭘 들었느냐? 씨앗, 종자, 종자라는 표현을 써요. 종자. 그러니까 과실 열매가 과실을 맺기 이전에 씨앗이 있을 거 아니에요. 씨앗을 땅에 심어서 그것을 잘 가꿔야 과실나무가 되고, 과실나무가 거름이랑 물이랑 또 기온이랑 그런 제반 조건을 잘 갖추어 줘, 주면은 어느 때에 열매를 맺는 거. 그래서 까르마, 업을 설명하기 위해서 종자라는 비유를 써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어, 종자에 대해서 우리 까르마가 어, 불교에서 차지하는 바가 많은데, 어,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데 그 종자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어떻게 하면은 까르마는 결과를 반드시 생성해낸다고 했는데 실제로 그런가? 우리가 종자라고 하는 씨앗을 심었을 때, 사과나무의 씨앗을 심었을 때 그것이 잘 가꾸어지면은 사과를 열매를 맺을 터인데, 사과가 참 좋다는 건 알겠는데 나쁜 씨앗을 심으면 나쁜 열매가 생겨날 거 아닙니까? 그런 열매는 심긴 심었는데 내가 원해서 심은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심어진 나쁜 종자는 그러면 결과가 분명히 나타난다고 했는데, 어떻게 하면은 결과가 나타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그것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정도면 시간이 될라나요? <laughs> 저, 저, 적당한 시간을 잘 몰라서 어, 어찌됐든 어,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일요일 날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